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음, 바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주택시장 전망입니다. 예, 서울경제신문이 부동산 알일일사 설문조사 결과를 바탕으로 보도한 내용인데요. 요즘 시장 분위기가 좀 그렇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내년 집값, 사람들 예상이 어떤지 한번 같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이게 천사백오십팔 명의 의견이 담긴 조사 결과인데요. 여기서 좀 흥미로운 점은 어, 최근에 정부 대책들, 뭐 십오 대책 같은 것도 있었는데도 내년 상반기 집값이 오를 거다 이런 기대감이 상당히 높게 나왔다는 겁니다.
아, 그 결과부터 바로 좀 볼까요? 응답자의 오십이 퍼센트면 절반이 넘는 건데 이렇게나 많이 내년 상반기 매매 가격 상승을 예상했다고요? 이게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이후로는 가장 높은 수치라면서요?
그렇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그때 육십이 퍼센트까지 갔었거든요. 그 이후로는 가장 높은 수준이에요. 반대로 하락을 예상한 응답은 음, 십사 퍼센트 정도에 그쳤고요. 나머지는 보합세, 한 삼십사 퍼센트 정도가 그렇게 봤습니다. 그러니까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가 상당히 좀 긍정적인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 뭐 이런 신호로 볼 수 있겠죠.
기자님, 근데 이렇게 가격이 오를 거라고 보는 가장 큰 이유는 뭐였을까요? 반 이상인데 그 근거가 좀 궁금하네요.
제일 많이들 꼽은 이유는요. 역시 핵심 지역 아파트 가격 상승. 이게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정부 규제가 계속 있는데도 불구하고 음, 서울 강남이라든지 수도권 인기 지역에서 신고가가 계속 나오니까요. 아, 이런 상승세가 계속되거나 좀 주변으로 퍼지지 않을까 이런 기대 심리, 뭐 약간의 불안감도 좀 작용했을 수 있고요.
아, 확실히 일부 지역이 좀 세게 나가니까 전체적인 기대감을 끌어올리는 면이 있군요. 이거 말고 다른 이유들도 있었죠?
네, 있었습니다. 기준금리 추가 인하 가능성, 이게 한 십삼 퍼센트 정도. 그리고 서울 같은 주요 도심의 공급 부족 심화, 이게 한 십일 퍼센트 정도. 이런 요인들도 중요하게 꼽혔습니다. 그러니까 금리 부담이 좀 완화될 수 있다는 기대도 있고 또 여전히 공급이 부족하다 이런 인식이 가격 상승 전망에 힘을 싣는 거죠.
그렇군요. 근데 동시에 가격이 내릴 거다 이렇게 걱정하는 목소리도 한 십사 퍼센트나 있었잖아요. 이분들은 어떤 점을 좀 우려하시는 걸까요?
하락을 예상하는 가장 큰 이유, 이거는 역시 대출 규제 때문에 매수세가 약화될 것이다. 이게 제일 높았습니다. 한 삼십팔 퍼센트 정도요. 아무래도 대출 문턱이 높아지면 집 사려는 움직임이 좀 위축될 수밖에 없으니까 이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상승 기대랑 좀 팽팽하게 맞서는 지점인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핵심 지역의 상승 기대, 그리고 대출 규제 우려. 이 두 심리가 시장에서 딱 부딪히고 있는 거네요. 그럼 또 다른 하락 요인은 없었나요?
물론이죠. 경기 침체 가능성, 이것도 한 십육 퍼센트 정도 나왔고요. 여전히 좀 높은 수준인 대출 금리에 대한 부담, 이것도 한 십일 퍼센트 됐습니다. 이런 거시 경제적인 불안감도 하락 전망의 주요 근거로 작용했습니다. 시장 전체를 누르는 압력도 무시 못한다, 이런 시각이죠.
네.
매매 시장 얘기는 뭐 이 정도로 하고 전월세 시장은 좀 어땠나요? 거기도 분위기가 비슷한가요?
어, 오히려 전월세 시장의 상승 기대감은 더 컸습니다. 전세 가격이 오를 거라는 응답이 약 오십팔 퍼센트였거든요. 하락 응답은 한 구 퍼센트 정도였고요. 그리고 월세 가격 상승 전망은요. 이게 약 육십일 퍼센트인데 하락 전망이 한 오 퍼센트 조금 넘었으니까 거의 열한 배가 넘는 거죠.
와, 매매보다 전월세 상승 기대가 더 높다니 좀 흥미롭네요. 특히 전세 가격 상승 이유가 궁금한데요.
가장 큰 이유로는 매수 심리가 위축되면서 전세 수요가 늘어날 것이다. 이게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로 가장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얘기했던 대출 규제나 뭐 시장 불확실성 때문에 매수를 좀 망설이는 사람들이 전세로 눈을 돌리면서 전세 시장 가격 상승 압력이 더 커질 수 있다. 이런 분석이죠. 어떻게 보면 매매 시장의 어려움이 전세 시장으로 좀 옮겨가는 그런 현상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독자님들이 내년 상반기 부동산 시장 방향을 좀 가늠해 보려면 가장 주목해야 할 변수, 이건 뭘까요? 설문에서는 뭐라고 나왔나요?
응답자들은 대출, 세금 같은 부동산 규제 환경의 변화 여부, 이거 십칠 퍼센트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역시 정부 정책 방향이 시장에 미칠 영향, 여기에 다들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거죠. 그 다음으로는 국내외 경기 회복 속도 같은 대외 경제 여건, 이것도 거의 비슷하게 약 십칠 퍼센트 정도 나왔고요. 그리고 한국은행 기준금리 동결이나 인하 여부, 이게 한 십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중요하게 봤습니다. 결국은 정책, 그리고 경제 상황, 금리 이 세 가지 큰 축이 내년 시장을 움직일 핵심 동력이다 이렇게 보는 셈입니다.
결국 시장 참여자들은 음, 핵심 지역의 강세에는 기대를 걸면서도 정책 변화나 거시경제, 특히 대출 관련 변수들이 어떻게 작용할지 상당히 예의주시하고 있다는 거군요. 독자님들께서도 이런 흐름들을 잘 살펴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분석 덕분에 시장 참여자들의 복잡한 심리를 좀 엿볼 수 있었네요.
네, 그렇죠. 여러 요인들이 막 얽혀 있는 만큼 좀 다각도로 시장을 바라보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